안녕하세요. 티에프팀 간사 시에라 오스카입니다. 대부분 제 목소리 처음 들으시죠? 어, 얼굴도 처음 보시는 분 계실 것 같고, 어, 아까 특위장님도 단톡방에 잠깐 올리셨는데 육지 가서 시험 보고 들어오느라고 피곤해가지고 아까 글을 쓰는데 글이 안 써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쉬려다가 영상이라도 찍자 해가지고 오늘 할 일 오늘 해야죠. 그래서 이렇게 영상 찍습니다. 마이크, 마이크 안 되는 거 아니겠지 설마? 자, 뭐 어쨌건 일단 찍어보고, 뭐 티에프 만든 지 지금 벌써 육 개월이 훌쩍 지나갔네요. 처음에 에스엔에스 뭐 인스타 팔로우부터 시작했는데 뭐 총회까지도 갔다 오고 좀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. 뭐 어떻게 하시면서 힘드셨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분명한 거는 애초 계획보다는 조금 더 잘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고 상황도 그렇게 나쁘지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관련해가지고 좀 여러분들이랑 좀 논의를 해봤어요. 조직을 어떻게 만들 건가. 그래서 이거는 특위장님께도 아직 말씀드리기 전인데 지금 동영상으로, 지금 영상으로 처음 말씀을 드리는데, 일단은 IFATCA에 일 년 내로 저희가 정식으로 가입을 해서 활동하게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. 그래서 관련해가지고 좀 과업들을 쭉 나열을 해봤는데요, 머릿속으로. 우선 지금 가장 당면한 다 과제는 단체협약. 단체협약으로 우리가 그 총회 참석을 정식 출장화를 만들게 되면 어, 나중에 이제 우리가 그 단체를 만들었을 때 회비를 확 다운시킬 수 있어요. 만 원 이하로 내릴 수 있거든요. 한 오천 원 정도까지도. 그래서 이 단체 협약을 마침 지금 교섭 기간이라서 노조에서 이걸 하려고 합니다. 이 단체 협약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, 이 단체 협약은 그러니까 음, 약간 법을 만드는 거예요. 그 기관이랑 그 일하는 사람, 근로자 단체가 그 사적으로 이제 법을 하나 또 만드는 거죠. 예를 들면 민법 같은 데서는 뭐 누구랑 누가 계약을 했는데 네가 돈 주기로 했는데 안 줬다 해가지고 가서 법원 가져가면 어 네가 안 준 만큼 돈만 줘라 이렇게 하는데, 단체협약은 그렇지가 않아요. 이거 자체가 벌이 있어요. 처벌이 되는 거예요. 안 지키면. 예컨대 뭐 노조한테 뭐 매달 오십만 원 주기로 했는데 안 줘요라고 예입니다. 했는데 안 주면 그 오십만 원만 주면 되는 게 아니라 너 단체협약 위반했으니까 처벌받아 라고 해서 형사처벌 됩니다. 그 정도로 이제 강한 이제 뭐랄까 그런 뭐 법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거를 지금 거의 노조의 존재 이유라고 봐도 되는데 그거를 만들려고 합니다. 그래서 단체협약을 처음에 저번에 공지 드릴 때는 저번처럼 파트별로 이렇게 해서 올리려고 했는데 그거보다는 좀 생각을 바꿔서 저희가 이제 각 지부별로 모두 다 작성을 해서 지부 지회장님한테 제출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서울 계시는 분은 뭐 이장욱 특위장님이 될 테고, 그리고 인천, 대구 분들은 거기 인천은 안상범 지회장님, 대구는 최한희 지부장님, 그리고 제주는 저한테 주시면 되고, 부항청은 그 문성명 지부장님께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. 그 양식은 지금 카톡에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요. 그거 지금 피디에프로 작성이 되나? 한글 파일 따로 구해가지고 뿌려드릴게요. 단, 단톡에. 그러면은 그거를 작성을 해서 각 지부별로 놔주시면 이게 이제 노조 본조에 올라갈 때는 전 지부의 공통 의견이 될 수 있도록, 그럼 좀 힘이 더 실리겠죠. 이렇게 하, 하시죠. 그리고 만약에 이게 조금 삐그덕거릴 것 같으면, 아니 삐그덕 안 거리더라도 어쨌건 본분 한번 올라가서 교섭 중간에라도 좀 높은 분, 최소 실장급 분들 모셔놓고 저희가 이게 어떤 집단, 집단이라기보다는 뭐야, 어떤 역할을 하는지, 좀 이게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 설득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 그래서 그리고 그거를 토대로 이제 나중에 좀 홍보할 때도 좀 쓸 수 있게끔 어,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출 기한은 제출 지금 토요일이죠. 다음 주 금요일까지 해서 일주일 정도 시간 내가지고 다음 주 금요일, 금요일까지 단톡에 올려주세요. 단톡에 올려주시면 제가 그 각 지부 지회장님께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뭐 수정은 따로 안 할 거예요. 수정은 안 하고 이게 뭐 부족하고 뭐 뭐라고 해야 돼? 잘 좀 미숙하더라도 딱 의견 그대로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할 생각이니까요. 어, 작성을 해주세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부 지회별로, 그러니까 지금 서울이나 대구 같은 경우는 그 제주도 그렇고 사람이 한 명 이상 좀 많기 때문에 각자 의논을 해서 하나로 의견을 취합을 해주시고, 그리고 또 단독으로 하시는 분들 계시죠. 지금 부항청의 찰리 시에라님하고 또 인천의 파파호텔님, 이 두 분은 일단 지금 하시다가 좀 어려울 것 같으시면 그 한 분 정도 더 추천해서 하시던가 아니면 그냥 혼자서 해주세요. 추천을 해서, 아, 한 분 정도 더 추천해서 같이 이제 티에프 들어오셔도 저는 이제 받아들일 거거든요. 이제 대신 이제 육 급은 안 됩니다. 육 급은 안 되고 좀 가급적 이제 서른 초반 이하로 이십 대 좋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진행을 할 겁니다. 어, 그리고 어, 향후 계획도 말씀드리면 일단 단체 협약 하는 게 하나 있고, 아 이거 단체 협약에서 위에 발표 같은 거 하면 제가 그 위원장님한테 말씀드려갖고 장관상이라도 몇 개 챙겨달라고 할 테니까요. 이게 뭐 보상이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뭐 봉사보단 낫겠죠 그러면. 어, 그리고 이제 그 이후의 계획은 뭐냐면 일단 연말에 연말에 그 조종사 협회가 우리나라가 굉장히 좀 국제적으로 영향력이 강하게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. 그래서 좀 잘 돌아가는 편이어서 물론 이제 조종사 연맹도 있지만 조종사 협회는 또 협회의 역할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하는지 좀 벤치마킹하기 위해서 조종사 협회를 방문을 한번 할 겁니다. 그쪽 그 협회장님한테는 제가 어, 좀 한 일 년 전쯤인가 이런 상황을 좀 계획하고 있으니까 도와달라고 이렇게 요청은 해드린 상태인데, 그래서 그거 하고 좀 그것까지 이제 인터뷰 따가지고 올리고 이제 연말에 간다고 했으니까 연말에 이제 이 카페를 그 개방할 거예요. 그 모두에게 그, 그 뭐야 항공교통 관제사 카페 있죠. 그 개껌님이 운영하시는 거기다가 요 카페를 홍보해달라고 해서 완전 개방형으로 지금까지 우리가 만든 자료들 다른 사람들 다 볼 수 있게 그렇게 해서 그때부터 이제 이제 사람을 좀 모으기 시작할 겁니다. 음, 방식은 좀 여러 가지 그 노조가 해야 될 부분이 있고 저희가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저희는 대부분 그 이런 연구나 홍보 같은 거 하면 돼요. 노조는 이제 그 위에서 창특위는 특히나 지금 현재 관제사협회 분들이랑 좀 교통정리가 하나 필요하고 또 하나는 이제 공무원이 단체를 만드는 게 그렇게 일반인보다는 쉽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법률 검토라든지 정관 작성하는 거 이런 것들 다 돈이 좀 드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까지는 그 노조 쪽에서 진행을 할 겁니다. 음, 그리고 아, 노조와의 관계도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는데, 어, 저는 이제 만약에 우리가 IFATCA의 정식 활동을 하게 되면 그 노조는 아예 손을 못 대게 아예 독립시킬 거예요. 그냥 무슨 말이냐면 노조 임원이랑 IFATCA 그 한국 관제사에 활동하는 IFATCA 그 회원들이랑 그 임원을 동시에 겸직하지 못하게 할 겁니다. 그래서 저도 저는 노조에 남아야겠죠. 노조에서 할 일이 좀 많거든요. 아직 조직 변화 같은 것도 있고 그렇게 만들 거라서 그때부터 이제 완전 분리되는 별도의 조직으로 서로 이제 각자의 역할로 시너지를 낼 수 있게 이렇게 만들 거다. 지금 단계에서 왜 노조가 이렇게 나서서 합니까? 라고 하면 사실 노조가 이렇게 근로자들 권리나 그 결핍들을 해결하는 단체예요. 그래서 이렇게 당연히 이제 활동할 수 있어야 되는 부분들을 못하고 있다 하면 노조가 힘을 거기다 쓸 수 있죠. 예, 실제로 이제 뭐 여기까지 말할 필요가 있나? 어, 아무튼 그 네, 뭐 결핍, 결핍을 해결하는 일들은 노조면 다 나설 수 있어, 나설 수 있고 노조가 할 수 있는 그런 권한들이 있다. 다만 이제 관제사회 같은 협회가 이제 딱 만들어지고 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별도의 단체로 가는 그런 거다. 그 가는 과정, 그러니까 협회가 되는 과정까지의 그 권리들을 못 누리는 것들에 대한 결핍을 해결하는 게 노조의 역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이제 특위에서 또 활동을 하는 거고요. 음, 모르겠습니다. 뭐 저는 이제 마음 같아서는 그 IFATCA 그 임원을 나중에 뽑더라도 사실 임원이 되면은 나중에 이게 활성화되면 굉장히 큰 권한 권력 뭐 이런 게 생길 거예요. 따라와요, 그런 게. 어, 국제단체랑 게 연관이 돼 있고 또 그 국제단체는 어차피 결국엔 이제 우리나라의 어딧, 그러니까 검열 같은 거를 할 수 있는 권한들이 있는 그런 단체이기 때문에 따라오는데, 저는 마음 같아서는 그때도 이제 임원들을 전부 다 칠 급, 팔 급 분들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지금의 현재 이제 고참들이 아니라. 그 왜 그러냐면, 어, 지금 뭔가 우리가 부족하고 안 된 것들은 사실 전부 다 그 우리의 선배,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선배죠. 선배들이 잘 못해왔던, 그러니까 이미 검증된 실패를 한 사람들인 거예요, 어떻게 보면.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조직이 만들 때 저는 좀 저는 전혀 다른 관점과 그런 시각으로, 아니, 관점과 그런 뭐 열정, 열의 뭐 이런 그걸로 이제 try 될 때 이제 조직이 잘 굴러갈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조직 변화, 이제 조직 선진화라고 저희 조직이 지금, 지금 항특위는 그 관제 조직을 국토부에서 빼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뭐 나중에 이제 이거는 노조 쪽에서 따로 이제 공지를 할 텐데, 뭐 최근에 뭐 선물 설문조사도 막 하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그렇게 뭐 이게 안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은 잘 안 들어요. 그러니까 독립을 하게 될 것 같거든요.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면. 근데 그렇게 되면 저희 집단 전체가 좀 시야가 많이 넓어져야 돼요. 그래야, 어, 그래야 좀 뭔가 권익, 권리 같은 거를 더 향상시킬 수 있고 지위도 향상시킬 수 있거든요. 지금 공항공사 계류장 관제사들 보세요. 그분들 공항공사잖아요. 공단도 아니고. 그런데 근무하는 여건 정말 좋지 않거든요. 뭐 반쯤 포괄임금제고 뭐 야근 때 시간 네 시간 공제해버리고 막 이런 것들. 그래서 우리가 설령 뭐 조직이 변화한들, 그러니까 조직이 뭐 선진화돼서 조직이 개편되고 뭐 독립항공청이든 공단이든 공사가 된다고 한들 조직만 바뀔 뿐 우리 거기에 조직원들이 바뀌질 않으면 어, 개선되지 않습니다. 이게 뭔가 갑자기 확 파라다이스에 도착하고 이런 것들은 아니라서. 그래서 좀 그런 관점에서 좀 IFATCA가 향후에 굉장히 우리 조직에 거의 선두적인 역할을 그런 부분들에선 할 거라고 저는 봐요. 그래서 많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, 아마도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계획대로 일 년 내로 이게 만들어진다면 네, 누군가는 지금 티에프팀에서 좀 임원진들을 좀 주도적으로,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일단 일 차적으로 뭐랄까 출퇴근만 하면서 시간 보내시는 분들은 아닌 거잖아요. 다들 자원해서 들어오셨으니까. 그래서 그렇게 뭐 바꾸는데 좀 함께, 음, 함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도 뭐 많이 잘해주고 계시지만 나이 먹으니까 잔소리 하는데 <laughs> 아무튼 그렇고요. 어, 십이 분이나 얘기를 떠들었네. 이럴 거면 그냥 글을 쓸 걸 그랬어요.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다음 주 금요일까지 어, 단체 협약안들 제출해 주시고 질문은 언제든지 질문해 주세요. 그리고 어, 뭐랄까 어, 잘 못 만드셔도 돼요. 잘 못 만드셔도 여러분들 이거 참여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내용이 막 저희가 막 엄청 뭐 이걸 잘 만들고 해서 이렇게 잘 온 게 아니잖아요. 다 같이 이제 여러 명이 참여할 때 나는 힘이 또 따로 있으니까 그게 사실 주요한 힘이고요. 자료의 양, 양질의 자료보다는. 네, 그러니까 다음 주까지 제출해 주세요. 마이크 안 되면 울 텐데. 네, 그러면 다음에 또 뭐 또 영상 반응 좋으면 한번 다음 계속 영상으로 얘기할까. 네, 끊겠습니다. 좋은 저녁 되세요.